네, 안녕하십니까. 다썰남입니다. 사연을 좀 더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결혼 한 달 전 진짜 미치겠습니다. 이거는 좀 제가 이렇게 좀 압축을 해서 좀 읽어드리고 싶은데, 어, 남친은 이제 서른일곱이고 여성은 스물여덟, 아홉 살 정도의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남친이랑 일 년 반 넘게 연애하고 같이 산 지는 한 일 년 정도, 그러니까 대략 한 이 년 반 정도 만난 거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일단 문제가 무엇이냐, 결혼 한 달 전인데 오빠랑 저랑 패턴이 너무 달라요. 오빠는 새벽에 끝나기도 하고 일요일만 쉰다. 시간상 데이트도 어렵고 저녁을 먹는 일은 거의 같이 없어요. 저는 항상 오빠 퇴근할 때까지 집에서 강아지처럼 오빠만 기다리죠. 나중에 아이가 생긴다 해도 조금 힘든 부분이 될 것 같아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너무 이제 남편 될 사람이 너무 바쁘다 뭐 이런 거죠. 두 번째, 잠자리 문제가 좀 있어요. 오빠가 밤일을 해서 그런지 체력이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 합니다. 제가 울면서 이야기한 적도 있어요. 오빠는 나 안 좋아하냐고, 나 사랑하긴 하냐고, 아니면 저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냐고, 저랑 안 맞는 거냐고 물어봐도 오빠 대답은 항상 같아요. 성욕이 정말 없고 퇴근하고 오면 지치고 힘들고 그렇다네요. 자기가 문제 있는 걸 알고 미안해해서 비뇨기과 같은 데랑 상담 같은 거 받으려고도 한다. 정말 그냥 성욕이 없는 사람 같다. 저는 성욕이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사랑 나누고 싶은데 제가 말하기도 좀 민망하다. 괜히 맨날 밝히는 사람 같고 나이도 어린데 좀 그래 보일까봐. 이해하고 공감됩니다. 여성분의 입장에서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아무튼 잠자리 문제로 정말 많이 다투고 싸운다. 이건 정말 해결이 안 될 것 같다. 그리고 여타 고민과 마찬가지예요. 그거 빼고는 다 좋대요. 저 굶기기 싫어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요. 저만 보는 사람이고요. 가끔 자는 모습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등등등등등. 자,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빠랑 패턴이 너무 다르다. 오빠가 새벽에 끝나기도 하고 일요일만 쉰다. 시간상 데이트도 어렵고 저녁 먹는 일은 거의 같이 없다. 저는 항상 오빠 퇴근할 때까지 집에서 강아지처럼 오빠만 기다린다. 이거는 어, 일정하게 일을 하거나 주 오 일째 일하는 걸로 이직을 하면 해결이 간단하게 되는 문제예요. 그런데 아니 여지껏 쭉 일을 했던 거를 이직을 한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이야? 쉽진 않죠. 하지만 당신의 결혼 상대가 될 수 있는 내가 원치를 않는데잖아. 이런 삶을 사는 거. 오빠 수입을 좀 줄여도 돼. 이직을 하자. 주 오 일째이고 어, 야근 없고 이런 데로 이직을 하자. 대신 나도 같이 일을 할 거야. 그러면 들어오는 돈이나 뭐 그러니까 혼자 버는 것보다 맞벌이 하니까 어찌됐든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거고 좀 아껴 쓰면 돼. 난 좀 덜 벌어도 괜찮아. 괜찮으니까. 그리고 내가 아이를, 내가 아직 나이가 젊은 편이니까 아이를 좀 늦게 갖자. 그때까지 돈 열심히 모으자. 좀 아끼면서. 대신에 돈 쓰면서 이래저래 막 돌아다니고 이러지 않더라도 집에서 우리 같이 시간 많이 보내고 뭐 넷플릭스도 많이 보고 잠자리도 많이 갖고 등등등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최선을 다하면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얼마든지 대화로 커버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거는 남성분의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예요. 이거는 무조건 가능해요. 내가 만약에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저는 일자리 바로 바꿉니다. 저는 바로 바꿀 거예요. 그 여성분이 불편하다라고 한다면 바로 바꿀 거예요. 왜? 안 바꾸면 그 여성이 날 떠날 텐데? 그게 무서운데? 그게 두려운데? 안 그럴 수가 있다고? 어. 안 그럴 수 있다라는 건 오직 한 가지 이유밖에 안 돼요. 너가 날 떠나도 글쎄 크게 난 관계 없을 것 같은데? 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현재 상황을 변화 없이 밀어붙일 수 있는 거예요. 오로지 그 이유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른 건 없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잠자리 문제가 좀 있어요. 아, 오빠가 밤일을 해서 그런지 체력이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 체력 전혀 상관없고요. 밤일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합니다. 제가 울면서 이야기한 적도 있다. 오빠는 나 안 좋아하냐고, 사랑하긴 하냐고. 사랑하긴 하는데 좋아하기도 하는데 저렇게 잠자리를 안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존에 봐 벌써 이제 삼 년 가까이 만났죠. 성적인 매력이 다 삭제가 된 거예요. 이미. 어, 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성적인 매력이 다 삭제가 된 거고 기존부터 쭉 만나면서 쌓여왔던 정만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남성의 입장으로서는 이 사람이랑 헤어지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애정이 사라졌다 해도 정이 있어요. 애정이 있고 그 다음엔 정이 있단 말이죠. 애자가 빠진 이 정. 이 정으로도 충분히 사람은 힘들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없어졌을 때. 음, 충분히 힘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 난 너를 그냥 사랑은 해. 근데 어, 미안한데 일이 힘들다 보니까 성욕이 없고 너랑 잠자리가 좀 어렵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즉 그냥 네가 성적으로 별로 너랑 관계를 갖고 싶지 않아 밖에는 안 돼요. 오로지 이유는 그거 하나예요. 얘랑 하고 싶으면은요, 내가 만약에 새벽 세 시에 퇴근을 했다가 다음날 아침 여덟 시에 출근을 해야 돼. 오자마자 바로 자도 다섯 시간밖에 못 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안 하면 이번 주에 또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는 상황이야. 만약에 그렇다라고 가정을, 가정을 하자. 어, 내가 이 사랑하는 여자랑 관계를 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지금이 아니면 다다음 주에 올 수도 있고 다음 달에 올 수도 있어. 이러잖아. 그러면 얘를 깨우고 깨우고 안 깨우면 막 새벽 여섯 시까지 잠을 안 자고 끝까지 기다렸다가 하고 잠 한숨도 안 자고 출근할 수 있어요. 그게 남자입니다. 일반적으로. 물론 삼 년을 같이 산 경우에 이렇게까지는 힘들겠지. 그러니까 삼 년을 같이 살아도 계속적으로 내가 성적 매력을 느끼고 있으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고, 이쪽에 가깝다라는 뜻이고, 결론은 뭐냐? 성적 매력은 전혀 없다. 그리고 부부관계에서는 이 잠자리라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부부관계 역시 끝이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개인의 삶에서 첫 번째로 해소가 돼야 되는 게 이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반드시 해소가 돼야 돼요. 첫 번째로. 자, 그게 해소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부부 사이라고 하면 잠자리 문제가 반드시 어, 해소가 돼야 돼요. 이게 두 번째 베이스예요. 그 모든 문제에 대한 화해는 다 섹스로 끝이 납니다. 그게 진정한 화해예요. 그렇지 않은 화해는 다 쌓이게 돼요. 이거 하지 말라는데 왜 그랬어? 뭐 싸웠단 말이야. 그리고 그날 밤에 잠자리를 했어요. 잠자리가 끝나고 오빠 너무 좋았어. 어, 나도 너무 좋았어. 샤워하고 그 이야기 하다가 자자 하면서 팔베개 해주고 자고 끝이야. 그냥 완벽한 화해가 된 거야. 근데 그렇게 싸우고 잠자리도 없이 그냥 이렇게 됐어. 이게 조금씩 계속 쌓여. 근데 쌓이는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일정 규모 이상이 쌓여버리잖아? 얘랑 이제 더 이상 죽어도 잠자리를 안 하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돼. 야, 너란 사람도 분명히 성욕이라는 게 있을걸? 어, 난 너한테 절대 안 줘. 내가 미쳤지. 약간 이런 마인드? 그러니까 뭔가 섹스를 반대로 복수화하려고 해요. 복수의 아이템으로 사용한단 말이죠. 그런데 택도 없어요. 상대도 마찬가지의 마음을 먹어요. 그러면서 리스가 됩니다. 그러면서 부부관계가 깨져요. 그 모든 것의 베이스예요. 돈 다음에 베이스예요. 돈 다음에. 어. 그러니까 다른 거 다 좋은데 이게 안 돼요. 가장 최악의 상황인 거예요. 지금 여성분이 옳은 겁니다. 이 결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결혼이 맞아요. 성욕이 없는 남자는 거의 그냥 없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실질적으로 실, 실화로 없다 그러면 장애가 있는 거예요. 그조차도. 그래서 저는 장애가 있음에 그거를 장애인이다 뭐다 하면서 그걸 비하하자는 뜻이 아니라 무언가 어찌됐든 그 사람 신체에 문제가 있는 건 틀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내가 그거를 감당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반드시 크게 고민을 하셔야 된다 라는 겁니다. 힘든 요소들이 많이 있을 테니 내가 이걸 과연 잘할 수 있고 잘 이겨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마음가짐, 이게 반드시 필요하거든. 그러면서 단 한 번쯤은 다 누구든 고민을 해볼 수 있단 말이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욕이 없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거를 그냥 뭔가 성격의 차이, 뭔가 이런 그런 별 대수롭지 않은 것처럼 그래 뭐 성욕이 없을 수도 있지 의 수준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성욕이 없어서 안 하는 것도 거-, 정말 큰 문제고요. 그리고 나한테 성적 매력을 못 느껴서 안 하는 건 더더욱 큰 문제고요. 결론을 내려서 말씀을 드리면 뭐냐면 둘 다 문제예요. 그것도 정말 큰 문제예요. 사실 둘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되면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제끼세요. 고민의 여지가 없다. 그 너무 좀 얘기가 이렇게 돼서 조금만 더 얘기를 이어나가 보자면 저 두 가지만 제외하면 정말 세상에서 이런 남자 없을 만큼 너무너무 좋은 사람입니다. 저 두 가지가 최악이에요. 만나서 데이트도 할 수 없지. 잠자리도 안 해주지. 이거 빼고 좋을 수 있는 게 뭔데 도대체. 어. 술 문제도 없고, 술 문제 없는 게 당연한 거지. 왜 술 문제가 있는 거를 당연한 전제로 놓고 술 문제가 없어서 이거를 장점이라고 부각을 하는 거야? 장점이 아니지. 당연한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이 사람은 다른 건 다 좋아요. 그것만 문제지. 이 사람은요, 깔한 적도 없고요. 살해본 적도 없어요. 절도를 해본 적도 없고요. 사기친 적도 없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거랑 뭐가 틀려? 너무 좀 극단적인 비교긴 하지만 진짜 이런 느낌.
여자 문제도 없다. 여자 문제도 당연히 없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그런 거 정말 하나도 없는 무뚝뚝하고 별 관심 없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단점이잖아. 무뚝뚝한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너무 어른스럽고 너무 착하고 저희 부모님께 너무 잘해요. 이거는 지금까지인 거고. 자, 결혼을 해서 살면서 성관계는 점점 더 없어지고 결혼을 함으로써 이미 등본에 네 이름 딱 찍혀 있고 완전히 코 걸린 그냥 내 아내가 돼버렸고, 그 다음부터는 점점 더 무뚝뚝. 이 무뚝뚝은 거의 바닥 그냥 멘틀 끝까지 떨어져 내려갈 것이고, 아내는 세상 사는 게 재미없고, 세상 사는 게 이 사람하고 잠자리도 없어, 데이트도 없어, 뭐도 없어, 그냥 우울증만 걸리는 거야. 이 상황에서 우리 부모님한테 잘한다? 아무 의미 없어. 의미 없는데 문제는 뭐냐? 이제는 부모님한테도 잘 안 해. 결혼 전에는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그게 최선이었어. 당신한테 섹스는 잘 못하겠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부모님한테 잘해주는 거 별로 힘든 게 아니야. 이 사람 체질에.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껴주고 저밖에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껴주고 본인밖에 모르는데 섹스를 안 해요. 저 굶기기 싫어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저만 보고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맨날 굶겨요. 어, 맨날 굶기고 있죠. 가끔 자는 모습 보면 안쓰럽고 미안하고 너무너무 고맙지만 결혼은 현실이니까요. 아니에요. 나는 편안하게 자고 있는데 가끔 내가 영혼이 이렇게 나와서 나 자는 모습 이렇게 보고 있는 당신을 볼 때면 정말 안쓰럽고 미안하고 그렇지만 결혼은 현실이니까요 라고 남편이 말하고 있어요. 당신이 불쌍하대요. 어. 나 자는 모습을 그렇게 깨서 이렇게 보는 당신을 보니 굉장히 안쓰럽거든요. 어. 근데 나는 어떻게 해요? 미안한데 난 피곤하니까 자야겠어. 그게 일 순위고. 자, 결혼하고도 계속 저 문제로 싸우게 될까봐 너무 걱정스러워요. 결혼을 하고선 저 문제로 싸우게 될까봐가 아니라요, 싸움이 무조건 더 커져요. 연애 상태에서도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게 완벽하게 해결이 된 상태, 그게 막 일 년 육 개월 이렇게 지속이 되고 해결된 상태로 그런 게 아니라면 반드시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그리고 오빠도 지금 제 마음 다 알고 있다. 잘 생각해보라고. 오빠는 다 이해한다고. 결혼 미루면 되고 안 해도 괜찮으니까 너 마음 가는 대로 하라고 합니다. 이게 저 사람의 진심이죠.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남자는 상대가 뭔가를 얘기했을 때, 뭐 여자도 마찬가지죠. 상대가 얘기를 했을 때 변화를 하지 않고 그걸 그대로 유지를 하는 건 무엇이냐면 단 한 가지밖에 이유가 없다니까. 네가 바뀌어. 네가 바뀌어서 나한테 맞춰. 아니면 헤어지든지. 헤어져도 난 별 상관이 없어. 미안하지만 이거예요. 헤어지는 거를 감당할 수가 없으면 내가 이걸 안 바꾸면 제가 분명히 뭔가 조치를 취할 텐데 그 조치가 나랑 헤어지는 걸 수도 있을 텐데 이게 진짜 무섭거든요. 이게 진짜 무섭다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내가 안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을지 계속 물어보기도 하고, 그게 타협이 안 되면 바꿀 수밖에 없다. 근데 이 사람 바꿀 생각도 없고 그러면서 결혼을 미뤄도 된다. 그리고 안 해도 된다.
너 마음대로 해, 해라 이러고 있죠. 정작 나이는 남자가 많은데, 어, 정작 서둘러야 될 건 남자인데 여자가 서두르고 있고 남자는 네 맘대로 해 이러고 있죠. 섹스도 안 하고 일만 하고. 그런데 여성은 뭐라 그래? 무엇보다도 나를 사랑하고 우리 부모님한테 잘하고 이러고 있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laughs> 원래 결혼 전에 여자분들 저처럼 불만투성인가요? 이렇다고요. 음, 본인이 안 좋은 뭔가 대우를 받고 있는지 그조차도 몰라요. 본인이 불만투성인 줄 알고 있잖아요. 굉장히 안타깝죠. 이런 겁니다. 이것도 좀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이분도 빨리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댓글 하나만 읽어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쓰니 결혼 전이니까 얘기하는데 그냥 연애만 하다 결혼은 딴 놈이랑 해. 지금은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하지만 살다 보면 백 퍼센트 섹스리스 부부돼. 혹시나 연애 때 왕성했어도 나처럼 사는 인간들도 많고, 지금 결혼 십 년 차에 나에게 남은 건 착한 남편, 성실한 남편, 효자 아들, 착한 사위. 근데 결정적으로 내 남자가 아니야. 나도 여기 글도 썼었지만 쓰니보다 먼저 결혼해서 산 우리는 전후의 동성 룸메이트, 같은 집에 동거하는 직장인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그리고 미안한 만큼 남자는 더 자상해지긴 하겠지. 그리고 쓰니는 착한 신랑하고 살아도 늘 외롭고 속상하겠지. 이혼도 못하고 행복고 살지도 못하고 행복하게 살지도 못하고 그냥 저냥 살고 싶으면 결혼해. 난 기회 있을 때 다시 생각해보라고 권하고 싶네. 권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쫓아다니면서 뜯어 말려야 되는 굉장히 긴박한 상황입니다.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썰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